나는 손을 아주 많이 끌고 올 거야. 끌고 오고, 끌고 오고. 아씨, 손 끌고 왔는데 왜 공 안 맞지? 도와줘, 윤프로.
안녕하세요. 개치골프 프로골퍼 윤찬호입니다. 저는 오늘 앞서 강프로가 끌고 내려와야 된다, 손으로 끌고 내려와야 된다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자, 임팩트 존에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손을 여기까지, 임팩트 존, 뭐 여기까지, 이 라인까지 많이들 끌고 내려오려고 하는 모션들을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간혹 연습장에 가서 다른 타 프로님들이 보면은 끌고 내려오라, 끌고 내려와야 된다, 꼭 끌고 내려와서 손을 여기까지 와서 맞추라고 하는 프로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절대 이런 프로님들한테 가서는 배우지 마세요. 이 끌고 내려오는 거는 손으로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고 내 몸을 이용해서 끌고 내려온다라는 표현은 저는 조금 더 좋아하진 않는데요. 이 양손은 제 앞선 영상에서도 마찬가지로 떨어뜨리는 거예요. 떨어뜨리게 되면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인위적인 느낌이 아니고 떨어뜨려져서 던져지는 느낌이 생기기 때문에 이 위치까지 손이 도달하게 되는 건데요. 절대 내 양손을 이용해서 끌고 끌고 내려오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제가 그러면은 이 끌고 내려오지 않는 조금 더 다운스윙을 여기까지, 임팩트 존까지 내 양손을 도달하게끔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. 자, 일단은 백스윙을 잘 해야겠죠. 백스윙을 잘 한 상태에서 어깨 힘을 빼면서 떨어뜨리세요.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내 몸을 이용해서, 자, 내 몸에 붙어 있는 채가 내 몸을 이용해서 돌게 되면은 내 양손은 벌써 핸드 퍼스트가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late hit, 손이 먼저 나가 있고 그 다음에 채는 늦게 와서 공이 이제 hitting되는 모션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이거를 손으로만 끌고 내려오게 된다 보면은 이게 어떻게 칠 거예요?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끌고 내려왔어요. 당기는 힘에서 공을 어떻게 맞추실 거예요? 어떻게 맞추실 거예요? 계속 계속 당겨요? 그럼 어떻게 돼요? 빠져나가요. 계속 당기는 게 아니고 털어내는 거예요. 그거를 내 박자에 맞춰 내 몸으로 비켜만 주면 되는 거예요. 간단한 부분이에요. 떨어뜨리고 내 몸을 돌아가게, 돌아가게. 어? 손이 자연스럽게 나와 있네요. 정답이 나왔죠? 자, 많이들 따라 해보시고요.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떨어뜨리면서 내 몸을 이용해서 절대 손으로 나가지 않게 만들어 주세요. 아시겠죠? 자, 지금까지 개치골프 프로골퍼 윤찬호였습니다.